네, 이번 영상에선 얼마 전 상하이와 서울, 베를린 등에서 프레스 투어를 성공적으로 마친 데드풀 삼 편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준비했는데요. 최근 케빈 파이기의 인터뷰에 따르면 이 데드풀 삼 편이 엠씨유 버전 엑스맨의 출발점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.
Okay, good luck. I'm a huge fan.
사실 닥스 이 편에선 차라리 안 나오는 게 나았을 수도 있다는 평을 받았을 만큼 엑스맨의 위상을 바닥으로 추락시킨 장면을 통해 등장한 적이 있었고, 미즈마블 당시엔 엑스맨 애니메이션 테마곡이 흘러나오는 장면을 통해
Like, like a mutation.
또 쉬헐크의 이 장면에선 데드풀처럼 제사의 벽을 넘을 수 있는 능력을 활용해
When are we getting the X-Men?
I cannot tell you that.
심지어 작품 내내 엑스맨 합류에 대한 떡밥까지 여러 번 등장해 그 기대감을 극도로 부풀린 적도 있었지만 이후 지금까지도 제대로 된 엑스맨 합류에 대한 소식은 들린 적이 없었기 때문에 팬들의 기약 없는 기다림만 길어지고 있는 상황이죠. 그도 그럴 것이 디즈니가 폭스를 인수한 게 벌써 오 년 전인 이천십구 년이었고 이후로 개봉한 마블 작품만 해도 드라마까지 합치면 스무 개를 훌쩍 넘기 때문에 꽤 오랜 시간이 흐른 게 사실이기도 하니까요. 하지만 이 같은 팬들의 기다림을 아는지 모르는지 케빈 파이기는 엑스맨의 합류에 대해 늘 침묵을 지켜왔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진행된 인터뷰에서 역시 케빈 파이기는 엑스맨의 합류에 대한 질문을 받게 되었고, 이 역시 많은 정보를 공유하진 않았지만 조만간 큰 업데이트가 있을 것임을 암시했다고 합니다. 케빈 파이기는 칠월 이십육일, 즉 북미 기준 데드풀 삼 편이 개봉하는 날이 모든 게 시작되는 날이라고 했는데, 이는 파이기의 엑스맨 프로젝트가 데드풀 삼 편이 개봉한 후 본격적으로 공개될 수 있다는 걸 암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을 것이며, 실제로 마블은 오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진행될 샌디에이고 코믹콘에도 참석할 예정인 만큼 이 행사에서 엑스맨의 합류에 대한 구체적인 일정을 공개할 가능성, 나아가 샌디에이고 코믹콘 직후에도 디즈니에서 진행할 자체적인 행사도 예정돼 있는 만큼 데드풀 삼 편 개봉 이후 엑스맨 합류에 대한 독점 발표가 진행될 가능성은 아주 높다고 볼 수 있겠죠. 뭐 물론 얼마 전 공개된 데드풀 삼 편의 사십 분짜리 footage, 또 기존에 공개되었던 예고편을 통해서도 수많은 엑스맨 카메오가 등장할 것이 예고되었고, 데드풀 삼 편을 통해 약 십팔 년 만에 복귀한 파이로 역의 에런 스탠퍼드 또한 과거 폭스 유니버스에선 한밤중에 스와트팀의 습격을 받고 도망쳐야 하는 상황이라 제대로 된 코스튬도 입지 못하고 추리닝만 입고 다녀야 했는데, 데드풀 삼 편에선 원작 코믹스를 기반으로 한 고글까지 갖춘 코스튬을 입게 되어 너무 행복했다는 등의 인터뷰까지, 결정적으로 예고편에서 볼 수 있었던 이 포탈이 어디로 이어지는 것인지가 엑스맨의 본격적인 엠씨유 합류와도 어떤 연관성을 갖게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만큼 데드풀 삼 편 자체가 엑스맨의 본격적인 출발점이 될 가능성도 기대해 볼 수 있을 듯 합니다. 네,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.